용의 간택이란 작품입니다. 아, 글의 그리다 작가님, 그림의 주리 작가님, 원작 윤정우 작가님의 시대극 로맨스인데요. 아, 이것도 간단하게 <laughs> 줄거리를 말씀드리자면 아, 시간을 거슬러 돌아간다 한들 백 번을 다시 태어난다 한들 절대 왕실의 여인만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호조 판서의 여식 열일곱 정제이, 왕가와의 연을 피하지, 피하기 위해 한양을 떠났지만 여의주를 찾아야만 하는 세자와 마주칠 줄은 상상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 순간 끊어져 버린 인연, 임성군이 그의 곁에 있다는 것도. 강물이 한월이 비치니 꽃에는 유윤이 머문다. 달은 잡을 수 없이 멀고 꽃에는 향기가 없어라. 간택역 이후 제이는 다시 궁에 들어선다. 이제는 세자의 여인으로. 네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시겠죠?
어렵죠?
아, 네.
<laughs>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laughs> 시대극이라
아,
어.
또 읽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아, 그렇습니다.
시대극입니다. 여기 이미지 보시면은 딱 느낌이 오실 것 같아요.
아,
어, 한 명이 세자고 한 명이 임성군일 텐데 과연
왼쪽 오른쪽.
저는 저는 왼쪽. 그 용의 간택에 글씨가 있는 쪽.
왼쪽. 아.
아, 설명 좋은데요. 네.
나유.
우리 시연 성우님이라면?
찐파랑?
찐파랑.
아, 다들 권력에 눈이
오른쪽.
아.
멀었군요. 네, 딱 봐도 높은 사람이죠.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아.
어, 반대로 의진 성우님이 여주인공이라면?
음.
어, 향해 있잖아요, 얼굴이 벌써. 네, 이어져야죠, 뭐. 네.
아.
<laughs> 이왕 저 시대로 갔는데 저
네네.
어.
시대에는 권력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현실주의적이군요. 우리 김원 성우님도.
맞습니다. 어, 그럼 저는 왼쪽 하겠습니다.
아, 이 대 이로, 이 대 이로.
<laughs> 또 그런 거를 깨부수는 맛이 있어요, 또.
<laughs> 아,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저는 왼쪽.
네, 그럼 작품을 통해서 직접 성우님들의 연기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폐비 정씨는 어서 나와 어명을 받드시오.
영원토록 저만 아낄 것이라 하지 않으셨습니까? 전하께 소중한 이는 저 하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출궁하던 날부터 이리 될 줄 알았으니. 아가씨! 제이 아가씨! 임께서 다른 여인 품는 것.
투기한 것이 어찌 죄가 됩니까? 저는 이제 사내의 약속을 믿지 않습니다. 만수무강하소서, 전하. 허나 제가 없이는 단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지 마소서. 알아주십시오. 전하께서 내쳐버린 제가 당신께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 안타까워하십시오. 다시는 제가 당신 곁으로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저를 버리신 지금도 서럽도록 그리운 전하. 신첩은 말이죠, 전하. 백 번을 다시 태어난다 한들 절대 왕실의 여인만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소저께서 이 책을 찾았다 들었습니다.
전하. 아, 그 책을 제게 파시려고 걸음하신 것입니까? 전하와 처음 만난 날이로구나.
며칠간 내어드릴 터이니 필사하신 뒤에 돌려주시지요. 소생도 몹시 아끼는 책이라 팔기는 곤란한데 박생이 통 사정을 하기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 제가 손이 느려 한참 걸릴 터인데 그래도 괜찮으십니까? 태연자약하게 말하는 얼굴이 좋았다.
<laughs> 제 책이 잘 있는지 때때로 확인하러 와도 괜찮다고 하신다면.
말을 마치고 슬며시 웃는 얼굴이 좋았다. 아, 그래. 꼭 열일곱 되던 해 왕친인 임성군과 부부의 연을 맺었지. 사가에서의 생활은 더없이 행복했거늘.
그 이듬해 세자저하께서 돌아가시고 얼마 못 가 전하까지 위독해지질, 전하까지 위독해지실 줄이야. 전하께서 흥하고 조카인 임성군이 보위를 잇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 만일 전하께서 보위에 오르지 않으셨더라면 계속 저와 함께 계셨을 겁니다.
이미 왕이 된 내가 어찌 그때와 같이 할 수 있겠습니까?
신첩은 이제 무서울 정도로 외롭습니다. 그래도 견디려 했습니다. 끝내는 제게 오시리라 굳건히 믿었으니까요. 허나 더는 참기가 힘듭니다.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크게 착각하고 계십니다, 중전. 한계에 이른 것은 바로 과인입니다.
어찌 저런 눈빛으로 나를 보신단 말인가. 솔직히 애원해도 변하지 않으시니 이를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중전은 내게 단 하나뿐인 소중한 이였습니다. 헌데 언제부턴가 그대라면 죽는 신용이라도 하는 나를 알고 너무도 많은 것을 요구했습니다. 당연한 것은 지겹소. 과인은 이제 중전이 지겹소.
어찌 그리 약속한 말씀을 하십니까?
내게는 이제 그대 하나만 바라보는 것이 버겁단 말이오.
전하께서 내게 등을 보이시다니. 전하! 어, 말도 안 돼. 어, 어, 꿈이 아니구나. 내가 살아있다니.
정녕 이것이 현실인가? 모든 것이 그대로다. 내가 어려서 폐사를 너무 많이 보아 헛된 망상에 머물러 있는 것인가?
아기씨, 어디 가시려고요?
금혼령? 세자빈 간택이라니. 내 나이 열일곱 때 세자께서는 이미 빈이 있었고 나는 임성군을 만나 부부의 연을 맺었건만 세자빈 자리가 비어있다니. 하면 내가 겪었던 일들은 모두 다 무엇이란 말인가?
폐비 정씨는 국무로서의 자애로움과 투기가 심하여 원자를 해하여 종통을 위협하려 사약을 내린다.
세자빈이 없다니. 모두 죽었다고? 죽은 것은 빈씨나 세자빈이 아니라 세자였어. 죽는다고 해도 지금이 아닌 일 년 뒤였어야 해. 이건 엉터리야.
아기씨, 괜찮으셔요? 아기씨께서는 중궁전에 가실 분이니 귀 돌보셔야 한댔어요. 그런데 일이 다쳐서 어쩐대요?
언년아, 어찌 그런 무서운 말을 함부로 입에 담느냐. 누가 그런 소리를 해. 중궁전이라니 누가 들을까 겁이 나는구나. 그런 소리는 두 번 다시는 꺼내지도 말거라.
참, 왕비가 되신다는 소린데 기뻐하는 기색은커녕 도리어 화를 내신다.
아기씨께서는 봉황의 눈을 가지고 계십니다. 용모와 자태가 빼어나 만일 단자를 낸다면 능히 간택을 받을 것입니다.
집에 가자. 그리고 한양을 떠날 차비를 해다오. 이번이 세 번째 금혼령. 내가 그동안 한 번도 참여한 적이 없었던 것은 아버지가 매번 내 존재를 감춰왔다는 뜻이겠지. 이번만큼은 아버지도 어찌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실 터. 내가 스스로 숨어버린다면.
저하, 임성군이 들었사옵니다.
들라 하라.
찾아 계셨습니까, 세자 저하?
갑작스레 불렀는데 빨리도 왔구나.
저하께서 부르셨으니 지체하지 않고 바로 왔습니다. 간밤에 입궐하는 꿈을 꾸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저하를 뵈려고 그런 꿈을 꾸었나 봅니다.
이번 한식에 효릉에는 전하 대신 내가 가려 하는데 네가 함께 가겠느냐?
함께 가는 것이 마땅히 저의 도리일 것입니다. 저하께서 곁을 내어주시니 영광입니다.
네가 함께 간다니 좋구나.
저하, 이번에도 며칠 먼저 교화로 가실 참입니까?
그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느냐?
왕세자께서 절에 오르심을 아무도 모르게 해드리면 되는 것입니까?
말하기 부끄럽지만 그게 바로 내가 원하는 바다.
국본이신 저하께서 외숙이 보고 싶어 제게 청을 하시는데 감히 거절할 리가 있겠습니까? 마침 저도 청이 하나 있사옵니다.
오, 무슨 일이라도 있더냐? 말해보아라.
석 달 전에 빌려주신 맹호연집을 제게 주실 수 있습니까?
어, 그래. 그 책이 너에게 가 있었지. 네 관심이 거기에서 떠난 줄 알았는데 그것을 달라고?
신세진 곳이 있어 은혜를 갚고 싶은데 제게 주시겠습니까?
그래, 네가 달라 하니 어찌 거절하겠느냐. 버리지만 말아라. 내가 제법 좋아하던 것이니. 웃지만 말고 약조를 꼭 지켜야 한다.
<laughs> 예, 예.
정말 이상해요.
아가씨께서 이상해지셨다고?
사흘 밤낮을 사경을 헤매시던 분이 갑자기 짐을 싸라고 하시잖아요. 그 책이 언제 오나 내내 기다리시던 분께서 원래 보고 싶어 했던 책이 생기면 문 밖으로 한 발자국도 안 나가시는 분이잖아요.
예, 이팔 청춘이시니 한창 마음을 종잡기 어려울 때가 아니겠느냐. 하, 임성군도 그렇게 이 책을 아끼시더니만 무슨 변덕인지.
여기 있네. 알아서 흥정하여 팔아주시게.
아이, 절대로 팔 수 없는 소중한 책이라 하지 않으셨습니까?
한량인 내가 갖고 있느니 귀하게 여겨줄 새 주인에게 가는 것이 이 책에게도 좋은 일이 아니겠는가.
하면 그댁 아기씨를 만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까?
그래, 전달만 해주게.
어이, 사람이야 본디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것이니 오늘이 그런 날이 아니겠느냐.
아이, 그래도 그렇게 기다리시던 책이 왔는데도 나와보지도 않으시고 이상하지 않아요?
에이, 그러게 지금 달리 뭐라도 하고 계시더냐?
예, 종이에 뭘 한참 적고 계셨어요.
가실 곳은 있기나 하더냐?
모르겠어요. 아기씨가 다 생각이 있다고만 하시니 도성 밖으로는, 도성 바깥으로는 나가본 적도 없는 분인데 어찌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소녀가 돌아올 때까지 강령하시기를 빕니다. <laughs> 오라버니!
세자빈 간택령을 피하기 위해 오라버니가 임관한 지방으로 피신한 제이는 새언니와 함께 용한 스님이 계신다는 절에 부적을 쓰러 가게 되었고, 따로 떨어져 홀로 산길을 산책하던 제이는 운명적으로 세자와 마주치게 되는데.
어, 어? 아, 양보를 하여도 어찌 가지를 않노. 세자 좋아? 말도 안 돼. 어째서 이런 곳에, 그것도 혼자서 계신단 말인가? 내가 돌아가면 되는 것이 아니냐.
길 좀 물읍시다.
아, 나리, 저는 바쁩니다. 뭔 일인지는 몰라도 어서 말씀하시죠.
일행과 떨어져 길을 잃었는데 감노함이 어디입니까?
일국의 세자가 보잘것없는 계집에게 존대하는 모습이라니.
감로암이라면 이 길을 쭉 따라 올라가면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면 먹고 사는 일이 바쁘신지라 소녀는 이만. <laughs>
암자 쪽으로 올라가던 길 아니었습니까?
아, 아, 아니요. 산나물을 캐러 왔다가 허탕치고 집으로 돌아가려던 참입니다. <laughs> 너무 일렀나 봅니다. <laughs>
이곳 사람인 것 같은데 감로암까지 안내해주지 않겠습니까? 사례는 후하게 하겠습니다.
아, 잘못 걸렸다. 아, 하지만 벌써 배도 고프고 부모님께서 걱정하실 거예요.
사는 곳이 어디입니까?
이산 바로 아랫마을에 살아요.
암자에 도착하면 후히 대접하고 사람을 시켜 댁까지 무사히 모셔다 드리라 하겠습니다.
저하께서 본래 이런 분이었던가?
어떻습니까?
무어라 거절해야 한다. 조건이 있습니다. 감로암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암자 어귀가 보이면 저는 그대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도 괜찮으신가요?
상관없습니다. 앞장서세요.
간택을 앞두고 궐 밖에 나오시다니 무슨 일일까? 혼자 오신 겐가? 암자에선 임성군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니겠지? 어, 어? 곁을 매시는 이도 없이 이런 곳에서 길을 잃다니 믿을 수가 없구나. 저 나리, 진정 사례는 후하게 해주시는 것이지요?
약속하죠. 절대 후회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아, 가난한 백성인 척하더니 어리석게 배까지 곪았더니 더하구나. 사례는 되었으니 이제 혼자 가시라고 할까?
고단하면 잠시 쉬었다 가는 것이 어떻습니까?
아, 아닙니다. 이제 금방이니 어서 가시지요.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듭니다. 어, 어.
힘듭니까?
네, 실은 힘들어 죽을 지경입니다. 나리, 전 그냥 집에 가겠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감로함이니 사례금은 반만 주십시오.
싫습니다. 약속과 다르지 않습니까?
하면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좋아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나리 혼자서 가심이 어떠신지.
지금껏 올라온 것이 아깝지도 않습니까?
하면 어찌합니까? 지금 당장 죽겠는데. 배가 고파서 아무것도 못하겠단 말입니다. <laughs> 역정을 내시고 이제 그만 필요 없으니 가라고 하셨으면.
도착하면 편히 해주겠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도착할 때까지 못 참겠습니다. 지금 쉬었다가요, 나리. 내가 이대로 혼절해버린다고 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시겠군. 어,
음, 정갈로는 내일 오시겠다더니 어찌 벌써 오셨습니까?
아, 유능한 자를 수행원으로 데리고 나온 덕이지요.
음? 아기씨, 혹 교하에서 오셨습니까?
어,
아기씨,
점점점점.
어쩐다. 아니라고 하고 산에서 내려가 버릴까? 홀로 교하로 돌아갈까? 아니면 이대로 한양으로 돌아가야 하나?
교화군수 나리의 영매가 아니시옵니까? 올케이 마님께서 걱정하고 계십니다.
그만! 아, 사또의 동생이라니요. 소녀는 그저 먹을 것을 찾으러 왔다가 이나리의 길잡이가 되었던 것뿐입니다. 지금은 아니라고 하면 아닌 것이 된다. 그러면 아무도 모를 것이다.
음, 사또 나리의 따님과 꼭 닮아서 그런 줄로 알았는데 아니옵니까?
당치도 않습니다. 집으로 가던 차에 이 나리를 만난 것이었는데 스님께서 선비님을 맞으러 직접 나오셨으니 이제 저는 필요가 없겠네요. 하면 교하의 왕세자가 와 있으니 혹여 관아에 들를 수도 있을 터 집으로 가는 편이 나을 것이야. 임성근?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카카오 페이지에서 용의간택 작품을 찾아주세요.